하존. 하존은 헤트, 자인, 바부, 눈. 그러면 헤트는 뭐라고 그랬어요? 그리스도의 생명 아니면 성전 이렇게 얘기한다 했잖아요. 그 다음에 자인은 뭐냐면 그 명령, 주님의 명령을 수행하는 거예요. 자인. 그 다음에 바부는 뭐냐면 주님과 함께 연합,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눈은 영원히 우리 안에 규정되는 거예요. 물고기 두 마리. 예수는 그리스도로 우리 안에 규정되는 거예요. 그게 계시라는 하존이에요. 그러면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가운데 영원히 규정되는 것 자체를 계시, 환상 이렇게 말씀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그리스도가 계실 때 우리가 꿈을 꾸던 예언을 하던 말씀을 증거하던 그것이 정확히 예수님의 복음으로 흘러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복음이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흘러갈 때 그 생명수는 많은 사람들, 또 죽어져가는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거예요. 그게 하존이라는 계시, 이사야의 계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사야의 아버지는 누구라고 그랬어요? 아모스라고 그랬어요. 아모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을 이사야의 계시 아니면 주님의 계시 이렇게 말씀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끊임없이 우리 안에 계시고 또한 그분은 우리 안에 진리의 영을 깨닫게 하사 이 세대에서 주께서 원하는 생명의 존귀한 길로 걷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선생님은 내가 14년 전에 주님의 환상과 계시를 보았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말씀과 또한 하나님의 계시와 하나님의 꿈이 없다면 우리는 한 발자국도 나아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꿈과 환상과 계시를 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요엘서 2장 28절에도 젊은이들 또 연로한 분들 또 어린아이들에게 꿈과 환상과 뭐를 줘요? 계시를 주는 거죠. 예언하게, 예언이라는 계시를, 하존을 주는 거죠.
그래서 이 땅에 살면서 우리 주님은 그 복음을 증거하도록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이끄실 줄 믿습니다.
엄마 할머니가 우리 집 전화 다 불었어.
그래서 고린도전서 2장 10절에 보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계시의 영을 주사 이렇게 얘기해요.
할머니가 다 불었어. 너 지금 뭐 하는지 내가 다 불렀어. 우리 집 전화.
계시의 영을 주사 하나님 또 그리스도 예수가 무엇인지 또 진리가 무엇인지 알게 또 분별하게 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주님의 계시의 영, 르하우, 주님의 머리가 없으면 그 사람들은 어떤 것을 한다 해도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말씀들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있고 또 우리는 그 영을 의탁해서 깨달아진 말씀을 증거할 때에 우리는 계시의 영을 받았다고 고린도전서 2장 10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들려주고 싶었던 말씀이었단 말이에요. 주님이 너희 머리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너희 머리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뚜렷이 우리가 마음으로부터서 그리스도의 머리를 붙들었을 때 이미 우리는 어느덧 선지자로서 또 주님께서 원하는 대언자로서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나 예레미야나 이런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계시와 환상, 주님의 꿈을 마음에 간직했던 거예요. 그런데 꿈이라는 낱말은 특별히 할롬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어느 때는 꿈이라 해도 어느 때는 하존이라는 계시라고도 말씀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꿈이든 환상이든 계시든 그런 모든 것들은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머리로서 생명으로서 말미암아 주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 우리 주님은 그것을 하존이라는 계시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유다서 1장이겠죠. 유다서는 1장밖에 없는데 유다서에서 뭐라고 이렇게 말해요? 아담의 7대손 에녹이 이렇게 말하면서 주의 수만 천사와 함께 임하시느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에녹은 아담의 7대손이었어요. 그런데 그는 그와 함께 주님의 천사들이 수만의 천사들이 임한다고 얘기했어요. 천사가 말레크잖아요. 말레크. 그럼 천사가 뭐 하는 자예요? 사역하는 자예요. 맴. 사역하는 자란 말이에요. 그럼 그 자가 어디로 임하는 거예요? 사역하는 자가? 사역하는 자가 이 땅에 임해서 그 사역하는 자들로 말미암아 우리들 마음속에도 어느덧 사역하는 자가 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의 복음을 내가 받았을 때는 반드시 그것을 증거하는 은혜, 증거하는 은혜, 또한 증거하는 힘을 가져야 되는 것이 주님의 제자고 곧 성도고 주님의 그 예언자 아니면 계시자들인 거예요.
오늘 그래서 주님께서 끊임없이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으므로 흔들리지 않는 존귀한 길을 걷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요한계시록 1장 1절에 보니까 이것은 누구의 계시라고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요한계시록 1장 1절 들어가면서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고 말한 거예요. 지금 계시가 하존이에요. 하존. 그리스도의 생명이 영원한 영원한 우리 마음속에 규정됨으로 말미암아 흔들리지 않는 것을 요한계시록 1장 1절에 우리 주님은 요한을 통해서 말씀해 놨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정확히 하존이라는 그리스도의 계시를 정확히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요한계시록을 엉뚱하게 붙들어 버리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을 읽을 때 무섭다, 무섭다 그렇게 읽게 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무서우라고 말씀을 준 게 아니고 네 안에 내가 생명으로 영원히 들어가게 될 거야. 그래서 네 안에 규정된 그 예수와 그리스도는, 예수 그리스도는 절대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네 마음속에 영원한 하늘나라의 주인으로서 살고 계실 거야 라를 말씀해 주는 게 요한계시록 1장 1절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22장에 보면 요한이가 뭐라고 고백한다고 그랬어요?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랬어요. 아멘이 뭐냐면 알렙과 눈이에요. 눈. 그러면 알렙이라는 게 하나님을 배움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그리스도가 규정되는 것을 아멘 주 예수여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주 예수가 우리 안에 영원히 규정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요한은 그걸 바라고 기도한 거예요. 다른 게 아니고 아멘 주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 그런 거란 말이에요. 누구에게나 다 예수 그리스도는 속히 영원한 생명 가운데 규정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게 요한계시록이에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1장 8절에서 요한은 뭐라고 그래요? 요한은 뭐라고 그래요? 예수님을 가리켜 말할 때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 얘기하는 거예요. 알파와 오메가는 처음이 예수로 시작하면 반드시 끝은 그리스도라는 생명의 성령의 영으로 말미암아 완성되는 것을 말씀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에도 반드시 하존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주님의 계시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상 3장 1절에 보니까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또 법궤 앞에서 섬길 때에 하나님의 환상, 주의 계시가 희한하더라, 희귀했더라. 어떻게 본다면 주님의 계시가 없었더라라고 말씀해 줬어요. 거기서 주님의 환상이라는 계시가 희귀했더라, 있지 않더라 할 때 그때가 하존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사무엘은 정확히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산 자인 줄 믿습니다. 그것을 들은 자가 사무엘이고, 사무엘은 반드시 올바른 비전으로 하나님을 배우고 익혀주는 자가 되는 것이 사무엘이에요. 엘. 그래서 엘이 들어가는 것은 다 하나님이에요. 우리도 하나님을 배움으로 배우고 익혀주는 아름다운 주의 일꾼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역대상 17장과 사무엘하 12장에 보면 나단이 다윗에게 갑니다. 그때 나단이 주님께서 주신 환상과 계시를 다윗에게 다 말하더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분명히 나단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것을 다윗에게 증거했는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받으면 증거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받지 못하면 증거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나단의 말을 듣고 어떻게 하죠? 기도하며 눈물 뿌리며 간구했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도 주님의 계시라는 하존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역대하 32장 32절에 보면 히스기야의 남은 모든 행적은 이렇게 말하면서 이사야의 계시로 말미암아 왕들의 책에 다 기록되었느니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사야의 계시로 말미암아 하존으로 말미암아 왕들의 책들에 기록되어 있대요. 자, 여기서 한 가지 할 것은 뭐냐면 왕들의 책이 뭘까요? 왕들의 책이 뭐지요?
주님.
예? 왕들의 책이 뭐예요? 성경 말씀이죠. 성경책이죠. 왕들이 기록될 책은 성경이란 말이에요. 거기에 누가 기록되어 있다고요? 히스기야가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히스기야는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사는 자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사는 자가 성경책에 기록된 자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는 성경이 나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처럼 성경의 그 길로 따라 걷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 말하는 것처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란 말이 그런 거예요. 성경의 말씀을 따라 살았다가 길이란 말이에요. 데레크. 그리스도 안에 영원히 달렛, 영원히 종속된 것을 데레크, 길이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도 주님 보시기에 합당하고 존귀한 아름다운 주의 일꾼들로서 하나님의 계시를 증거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시편 89편에는 주님께서는 당신의 종들에게 꿈과 환상으로 말씀하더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뭐 내가 꿈꿨다 이런 걸 자꾸 생각하는데 그런 것이 아니고 하존을 주셨다는 거예요. 하존으로 말씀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생명이 아니면 주님은 말씀도 안 하시고 그리스도의 명령이 아니면 수행하지 못해요. 그리스도의 명령이 있는 것만이 주님의 환상과 꿈을 증거하는 계시자란 말이죠. 하존이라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도 하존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이사야 29장에 보면 따라해봐요. 너희는 아리엘을 대적하지 마라.
너희는 아리엘을 대적하지 말라.
대적하는 날에는 너희가 꿈과 환상이 속히 사라지는 것 같이 되리라.
대적하는 날에는 너희가 꿈과 환상이 속히 사라지는 것 같이 되리라.
예, 이렇게 해석해 놨어요. 근데 꿈과 환상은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는 줄 믿습니다. 아리엘을 대적할 자가 누가 있습니까? 아리엘이 하나님인데. 그렇죠? 그런 말이 아니죠. 하나님을 온전히 알게 된다면 우리 마음속에 하존이 되는 거예요. 꿈과 환상이 있는 거예요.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사라져요, 안 사라져요? 안 사라져요. 사람의 말이나 사람의 언어들, 사람의 생각들은 사라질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세세토록 영원토록 저와 여러분들의 심령 속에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사야 40장 7절에 뭐라고 그래요? 이사야 40장 7절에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있다고 그래요? 예, 세세토록 있다고 얘기하잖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도 주님 보시기에 합당하고 존귀한 길을 걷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예레미야 14장 14절에 보면 따라해봐요. 주의 대언자들이 거짓 계시를 말하며.
주의 대언자들이 거짓 계시를 말하며.
주님의 대언자들이 거짓 계시를 말한대요. 거짓이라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하나님을 배우고 익힌 것을 하존한단 말이에요. 누가? 주의 대언자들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이 대언자라면 반드시 그리스도의 생명을 증거해 줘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생명이 규정되도록 해주는 거예요. 바른 진리가 들어가지 않으면 사람은 어떻게 된다 했어요? 헛된 진리에 빠져.